안녕하세요. 아이들과 즐겁게 영어책을 읽고 있는 정관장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초등학교 학생들의 영어 사전 활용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어 사전 언제쯤부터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만약 아이가 어리다면, 그래서 그림책 읽고 있고 그 그림 보면서 충분히 단어의 뜻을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책들 읽고 있다면, 혹은 글밥이 좀 더 많아졌어도 충분히 맥락 활용하면서 문맥 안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모르는 단어의 뜻을 생각할 수 있는 수준의 책이라면 절대로 영어 사전 사용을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AR 지수로 따졌을 때 1단계, 2단계 정도 책들도 사실은 충분히 부모님과 이야기해가면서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도 아이의 생각머리를 계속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영어 사전 사용을 너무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너무 빨리 영어 사전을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면 아이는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먼저 유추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기보다는 즉각적으로 그냥 사전을 뒤지기만 하는 그런 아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이 단어 뜻을 모르니까 내가 이 책을 이해할 수 없어. 그러니까 빨리빨리 사전을 뒤져봐야 돼. 이런 생각을 하지 않도록 사전을 너무 성급하게 사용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가 이제 점차 수준 높은 그런 책들을 읽기 시작하고 그러면 단지 맥락만으로는 정보가 너무 적어서 좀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굉장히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점차 영어 사전도 한번 사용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AR 지수 3점대 정도 되는 책들, 그러니까 거의 챕터 북 수준으로 넘어간다, 최소 early chapter book 수준으로 넘어간다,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영어 사전 사용도 조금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AR 지수 3점대 책들 몇 권 예로 한번 들고 나와 봤는데요. 이렇게 Magic Tree House, 부모님들 사이에서도 유명하고 아이들도 너무 잘 알고 있는 책이죠. 제가 무작위로 딱 페이지를 펼쳐봐도 이렇게 완전히 텍스트 중심의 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Ready Freddy라는 재미있는 책인데요. 이런 책들도 이렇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로 그림이 굉장히 적고 그래서 정말로 글을 잘 이해해야지 책을 잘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이죠. 그리고 이렇게 Horrid Henry 이런 시리즈도 AR 지수로 따졌을 때 3점대 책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책의 분량만 해도 이제 60페이지, 70페이지 그 정도는 기본이 되고 그냥 문맥만 활용해서 어떤 단어의 뜻을 파악하고 그것의 의미를 유추하기가 조금 어려워지는 그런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책들 읽고 있는 아이라면 사전 이제 조금 활용해 봐도 괜찮겠죠. 그러면 어떤 식으로 사전을 활용하게 될까요? 저는 기본적으로 종이 사전을 사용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단어가 있고 그에 해당되는 뜻이 바로 여러 개 있다는 것이 한눈에 보이고, 그리고 그에 따른 예문도 있다면 굉장히 훌륭한 사전이겠죠. 그것을 한눈에 딱딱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종이 사전을 권하지만 막상 아이들을 만나보고 이제 단어 뜻을 한번 찾아보자 했더니 정말 대다수의 아이들이 거의 100% 다 네이버 사전을 찾았습니다. 집에서 그렇게 종이 사전을 갖추고 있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요즘은. 그래서 네이버 같은 그런 사전, 전자사전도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 활용 방법에 있어서 말이죠. 아이들도 단어의 뜻을 한번 찾아보자 그러면 어떻게 찾아오냐 하면 네이버에 검색을 하고 그 뜻의 가장 최상위에 있는 뜻, 그것을 그대로 적어서 그 뜻이다 라고 정리를 해서 옵니다. 제 생각에는 어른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최상위에 있는 그 뜻이 그냥 대표성이 있는 뜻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그 뜻인가 보다 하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정작 아이가 어떤 단어를 찾아오면 그 뜻이 실제 책 속에 들어가서 의미가 통하지 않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단어 뜻을 찾으면 그 자기가 찾은 그 뜻이 정말로 책 안에서 의미가 통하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아이와 이야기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의미가 통하지 않는 그런 경험을 계속함으로써 아이는 절대로 한 가지 단어는 한 가지 뜻만 갖고 있지 않다는, 절대 1대1 대응 방식이 아니라는 것을 깨우쳐야 해요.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찾은 뜻이 책 속에서는 정말 의미가 통하지 않네? 다른 뜻이 있나 봐. 맥락 안에서 계속 생각하는 그런 능력, 힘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아이가 깨우칠 수 있어야 합니다. 영어 사전을 사용한다 할지라도 절대 사전에만 의존해서 딱 최상위 그 뜻이 대표적이다, 그냥 그것이 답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게끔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뜻이 정말로 책 안에서 제대로 의미가 통하는지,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그 의미로 책을 정말로 이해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영어 사전 활용 제대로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앞서 강조했듯이 영어 사전을 활용하기 전에 반드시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문맥 안에서 의미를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능력, 힘 길러 놓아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이후에 단어 사전을 활용하고 그 사전 안에서 찾은 의미가 정말로 문맥에 맞는지 그것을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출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또 외국어 습득 또는 책 이야기 들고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